이게 뭐야? 난 이걸 원하지 않았어. 이걸 원했어. 흑! 밖에서 나는 소리. 뒤져봐. 점점점. 아, 안돼! 안돼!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가자, 나가자. 아! 소야! 미안해. 너의 친구를 선생해줄게. 받았어. 허이짜. 아이고. 뿅. 뿅. 뭐지? 지금 동생이 노사달라고 아주 아주 난리를. 그래. 안 돼! 누가 오래? 지금 동생이 괴롭히러 왔습니다.
아, 맛있죠.
하지마! 가라. 가라, 골든 피카츄! 하지 말라고요. 아주머니!
뭐 만드는 거야?
네가 모르는 거.
알려주면 내가 갈 수도 있어.
왕. 왕의 집 궁전이다. 됐냐? 이제 가라.
근데 어 아까 그 버섯소 소 그냥 소 그거 뭐야?
가지마. 가. 물어볼까 다 물어봤으니까 가버려. 가버리라고.
알았어. 한 시간 후에 내가 올게.
오지마. 오면 잠깐 일시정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유 있습니다. 이유가 있, 있어서 정지가 되는 거라고요. 야메로!
일단 궁전 인테리어부터. 양도 좀 아니야. 왕의 궁전이 맞을까요? 이거는 <laughs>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는 난감한 처지. 메꿔야겠어. 와, 됐다. 근데 왜 계속 하고 있지? 이미 다 막았는데. 궁전 속의 물. 그 속엔 전령이 살고 있다. 이유는 있다. 알려주지. 그치? 빰빠람빠람빰빠람빠람. 물은 계속 계속 놓아. 안 돼! 에, 될 수도 있는데. 너의 장소가 됐다고. 너의, 너의, 나만의 특별한 장소. 공생이 많네요. 일시정지를 해놓고 지금 좀 할 게 있어요. 잠깐만요. 오, 사, 삼, 이, 계속하죠. 돈 좀 냈더니 울려고 하다가 안 울었습니다. 왜냐? 자기가 혼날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네요. 계속하겠습니다.
그, 그 영상으로 못 먹는 말이야. 에, 안 돼?
맞습니다. 안 돼! 넌 아직 어려! 아직 안 돼. 어떻게 올리는지 아는가? 아닌가, 아닌겐. 왜냐고! 아, 뭐야! 아, 아, 있었네. 아. 괜히 했어. 괜히 했다고. 괜히 했다고! 뭐야? 그득? 그득?
응? 누가 샀어요?
어떤 거? 나가! 근데. 누가 오래? 누가 오래? 누가 오랬어? 내가, 아. 아. 아! 아. 나의 점프맵 완성. 나의 점프맵 완성했다.
난 다른 마크는 안 하겠다.
고쳤어. 나 뭐했니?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훗, 훗, 훗. 아! 아, 저 내가, 내가 뭐 하고 있었지? 빨리 농장을 해야 돼. 이거. 다이아. 잠깐만요. 씨앗은 이거랑 이거 제일 기본이야. 이거 수박. 자, 이게 수박이야? 아, 아 수박. 아, 아, 아 수박. 수박이었어? <laughs> 왜, 왜 내가, 아, 아, 뭐지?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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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뭐라고? 농사를 망쳤다고? 이놈의 자식들. 누굴 해버렸다. 너 이제 어떻게 더 거야? 하지만 다른 비제이는 욕을 한다. 안 돼! 가, 버, 려. 알았나? 야. 아니, 내 구도가 안 들어. 원래 그렇다. 왜냐? 그리는 내 구도가 잘 알고 있는 거다.
끝이야.
뭐지? 끝이라고?
끝이야.
벌써?
오빠 진짜 끝이야.
어떤 게?
나 안 가져.
뭐가 안 가져?
끝이 안 가져.
끝이 안 가진다니 무슨 소리야? 무슨 뜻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나 그리고 좁은 정도가
이쯤? 됐습니다. 비트 십 초. 이것이 누가 잘하나? 홍당. 맛있겠다. 이곳에는 무엇을 할까요? 이곳에는 농사를 지었을 때 이번에는 뭐라지? 어? 천장가봐. 대박. 어, 천장가봐. 그걸 해보자. 어디지? 아니 잠깐, 내가 이걸 왜 꺼내지? 어디 있더라? 아무 나와라 오버. 원목? 원목이 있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서 지나친 것 같네. 음, 원목? 없네? 왜 없지? 원목 원래 있어야 이... 아이 아 <laughs> 정신이 없어서 지나쳤다. 네, 실수.
피디오가 그거?
잠깐만요. 계속.